산타의 하루.
물 구경하니까 좋아, 산타야? 뛰어 들어가겠다, 야.
산타야, 물 더 먹어. 안 먹어. 안 먹는데.
<laughs> 형아 쳐다보니? <laughs> 귀여워. 산책 열심히 했지, 우리. 이 한번 봐주라. 이 한번 봐주라, 산타야. 산타야. 우리 산타 미용했어요? 아주 짧죠, 산타. 시원시원하긴 하겠다. 산타야, 시원하냐. <laughs> 산타의 두피는 어떻게 보일까요? 두두두두두. 이게 최대인가? 어머나, 뭔지 몰라도 아주 깨끗해 보여요, 우리 산타. 알겠어, 알겠어. <laughs> 표정이 영 안 좋다. 미안하다. 응, 그래. 갈래?
집에. 집에 가자고.
또 아픈 거 아니지? 왜 콧물 흘리지? 어? 아픈 거 아니지? 코 찔찔이네, 찔찔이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